어제 비가 제법, 제법 많이 왔어요. 그리고 어제 저녁 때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가지고 바람이 무척 추웠는데, 아주 차가운 바람이었는데, 오늘 새벽에는 바람이 좀 많이 잦아들어 가지고 지금도 바람은 약간은 있는데 잦아들었어요. 서울에는 영하 일 도인데 우면산은 영하 한 삼 도 정도 돼요. 올라오면서 보니까 길이 얼어, 얼었고 서리빨이 보이는 거 찍어 왔습니다. 뒤편에 붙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추워도 우리 체조 멤버들은 여덟 명이서 체조를 하였습니다. 체조하고 멤버들 내려간 다음에 지금 새벽, 오늘 새벽 소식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까보다 점점 좀 올라올 때보다는 점점 바람이 조금씩 더 많이 불기 시작해서 지금 촬영하는 손이 좀 많이 시려워지기 시작하고 얼굴도 좀 얼굴이 좀 약간 치, 시려운 것을 느끼기 시작하는 그런 새벽입니다. 뭐 그런데 시, 시야는 별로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시내는 그래도 보이고 있습니다. 뒤편에 서리빨과 땅이 얼었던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서리빨이 처음으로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벤치 의자도 이렇게 얼었어요. 날씨가 춥다는 거죠. 지금 소망쉼터 의자가 이 정도로 얼었습니다.